야, 아, 있는데. 살아. 진짜 맛있는 이 칠게거든요.
자, 여러분들 쓰레기 좀 줍고 피싱하러 갔습니다. 오늘 피싱하러 왔는데 오늘 가는 장화를 안 신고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세 개만 쓰레기랑 주고 갈게요. 아, 이게 많아. 이게 진짜 많이 떠내려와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많이 떠내려오거든요. 이거 시간만 타면 굉장히 많이 떠나요.
안녕하세요, 뻘남입니다. 오늘 해루질하러 왔습니다. 오늘 뻘에 있는 낙지를 한번 탐사하러 왔습니다. 자, 여기 신안에 있는 뻘이기 때문에 엄청 많이 빠지거든요. 겨울에 통발을 확인했었잖아요. 오늘은 이 보릿고개 이때 한번 통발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게를 잡아서 통발에 좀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기 보이죠? 칠게. 자, 잡아서 통발 놓고 아침에 또 확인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게 엄청 크거든요. 야, 칠게. 칠게부터 일단 수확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 되겠습니다. 일단은 칠게를 해서, 야, 이렇게 칠게를 좀 몇 마리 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자, 낙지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일단 통발에 좀 많이 좀 넣어서 여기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기어다닌다, 기어다녀. 이야, 뭐라 이런 게도 수통기, 수통기. 야, 일단 지나가면서 일단 잡도록 하겠습니다. 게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자, 보이시죠? 어? 이거 뭐야? 소라냐? 소라, 여기는 소라 없겠지? 그죠? 수통기 빠르게 보이죠? 빠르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게를 일단 잡고, 이렇게 칠게 있잖아, 칠게 튀겨 먹어 간장게장 해 먹으면 진짜 맛있는 이 칠게거든요. 일단은 칠게를 넣고 일단 통발을 확인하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와서 또 확인해야 되니까 일단 쭉 가봐야죠. 많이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야, 엄청 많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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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세 마리, 네 마리. 자, 이 들어간 거, 야, 야, 숨지 마. 잘 숨네. 여기가 지금 많이 안 빠지거든요, 뻘이.
가보자. 나와라. 나랑 놀자. 뻘남하고 놀자. 짠! 짠! 야! 아, 도망갔어. 구멍 들어가면 일단 못 잡아요. 일단은 구멍 들어가면 못 잡으니까 큰 놈만, 새끼는 살려주고. 놀고 있는 놈 있어요. 와, 고동 봐봐요, 고동. 와, 우리 예전에 외할머니께서 너무 좋아했는데, 와, 엄청 많다. 지금 누가 안 잡으니까 할머니들이. 와, 여기 칠게 놀고 있는 거 일단 수도 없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에이? 순간 보면 들어갑니다. 순간 보면 들어가보라. 일단 물골 따라서 천천히 가야 돼요. 이 물골에 낙지가 놀고 있을 수 있었어요. 뻘에. 있습니다. 칠게를 이렇게 일단은 잡고, 요게, 와, 수동기 엄청 크다. 어우, 이것도 맛있는데, 와, 악령이 장난 아닙니다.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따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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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야야. 아, 여기도 있습니다. 이거 잡아서 일단 이거를 잡아서 통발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통발에 넣어야지 이 낙지들이 많이 나오는지 봐야겠죠. 내일 아침에 확인할 거니까 일단, 야야야야, 아, 잡았습니다. 야, 아, 이제 어느 정도 잡았기 때문에 이제 뻘에 들어가서 통발 먼저 확인하고, 통발에다가 통발 정리하고 통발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거 가져가야 되는데, 감투를. 이게 감투거든요, 감투. 이렇게. 아, 이거 맛있는데 좀 가져갈까요? 아, 아니, 무거워. 감투를 놔두고 가겠습니다. 아까 잡은 칠게입니다, 여러분들. 엄청 많아요, 지금. 오, 지금 엄청 많아서 일단 이거 가지고 통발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내일이 피크죠. 자, 내일이 피크입니다. 그럼 천천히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통발 하나 조심해야 돼요. 일단 한 뭉탱이 넣어놓고 가보시죠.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굴 껍데기 다칠 수가 있어서.
이만큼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많이 들어와라. 가보시죠. 페통발. 이런데 조심해야 돼요. 굴 이런 데는 천천히, 굳이 빨리 다닐 필요 없어요. 이런데 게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못 빠져나갈 것 같죠? 여기 굴밭이라서, 굴밭이잖아요. 이쪽으로 좀 넘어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빠져, 빠져. 여기에다가 다시 5개 정도 놓았잖아요 지금. 자, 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놓습니다. 굴 조심. 돌아서 가시죠. 왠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닌가? 여기에도 확인해야 되니까 요만큼 두죠. 이렇게, 이렇게. 야야, 들어가. 자, 됐습니다. 자, 시죠. 조금 가시죠. 너무 많이 가지 말고 한 10개 정도만. 굴밭이 많아서. 망둥어? 망둥어 죽어있네요. 네, 여기에 아까 잡은 칠게를 넣어서 넣게 되면 어우, 자, 많아 많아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아, 과연 낙지가 많이 들어올지 궁금합니다. 자, 빠집니다 엄청. 자, 이쪽 굴 좀 넣었는데, 오, 있다, 있다, 있다. 여기는 있다. 페통발에 죽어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야, 죽지마. 아, 있는데. 오, 살아있습니다. 뻘낙지. 자, 잡았습니다. 자, 요거에다가 이렇게 넣을 건데, 지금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일단 자, 꼭죠. 확실히 다르긴 하네, 크기가. 자, 한 마리 9. 되죠. 자, 들어가. 내일 아침에 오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고고. 굴밭 조심. 아, 원래 굴밭에 살랑이 있는데 굴밭은 위험하니까 천천히 가야 돼요. 오, 또 있네. 여기도 들어있네요. 여기도 한 마리 들어있어요. 자, 한 마리냐? 한 마리 같아요, 여러분들. 자, 뻘락지. 네! 자, 내려봐. 여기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한 3마리, 4마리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많이 넣었습니다, 여기도. 이거 물 빠지고 다시 들어오면 확인하면 있겠죠, 아침에. 자, 굴밭 조심. 조심, 조심. 여기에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 넣겠습니다. 자, 들어가. 됐어. 조심, 조심. 나와 있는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없나?
오, 조심 조심. 제가 장화를 안 신었기 때문에. 있네. 역시 좀 무거운 게 있었어. 아, 근데 여기, 야, 보이시죠? 이거를 한번 뻘낙지는 잡기가 힘들어서 커 지금은. 이야, 요런 거 내일 아침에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를 좀 넣어야지. 아, 근데 지금 참 어디 도망가냐? 역시 크다. 자, 게. 이 냄새 맡고 들어오나 보네. 야, 가자. 야야야, 도망가자. 놓고 여기도 이렇게 놓고 내일 아침에 와야겠죠? 조심해야 돼. 아, 아파라. 살랑이. 저기 낙지 보이죠? 어떻게 있냐 저거? 살랑인데? 파보겠습니다. 오, 여기에 딱 들어가 있네. 아, 폐그물 제끼면 나올 것 같아요. 아, 파보겠습니다. 이 그물 안에 있어, 제발. 봤거든요? 오, 있어, 있어. 여러분들 여기 있어. 낙지가 보이시나요? 여기 끼었어, 끼었어. 나한테 걸렸어. 딱 파가지고. 야, 어떻게 하냐. 너 내가 해야 되는데, 잡 당겨야 되는데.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걸로 짜잔, 굴껍데기로. 아, 굴껍데기로. 아, 됐다. 아, 잡기 힘드네. 빡세네. 에헤.
자, 보이시죠? 와우. 야야. 자, 딱 걸려있네. 아이씨, 도망가다 나한테 딱 걸렸지. 자, 여러분들. 자, 잡았습니다. 아우, 근데 나는 어떻게 하죠? 이렇게 빠지는데 지금. 가시죠. 가보시죠. 오늘 여기까지만 딱 넣어놓고 지금 가거든요. 내일 와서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여기 가보세요. 아, 아시죠? 쓰레기 버리는데. 자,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가. 나 다쳐. 조심해야 돼요.